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남성의 베이직은 막기 베이직입니다. 남성 막기 베이직 1번, 2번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의 남성 베이직은 뒤로 셋, 넷, 다섯, 여섯을 하시고 이렇게 180으로 넘어오시는 베이직이었습니다. 오늘 막기는 회전이 아니라 셋, 넷, 여성이 지나가고 나면 내가 여자 길을 정면으로 건너올 겁니다. 그럼 여성 길이 제 뒤에 있어요. 뒤에. 그 발로 셋, 넷, 다섯, 여섯을 하시고 그대로 후진. 이게 1번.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그러면 이렇게 디귿자로 건너오시는 게 가장 기초적인 막기 베이직 1번입니다. 그럼 2번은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넘어가시는 거 똑같고 옆으로 네 박자 하시는 거 똑같습니다. 똑같이 하시고 그 발로 대각선으로 뺄 겁니다. 하나, 둘. 그러면 남성 몸이 정면이 아니고 약간 오픈돼서 이렇게 측면으로 벌어질 겁니다. 다시 2번. 셋, 넷 넘어가시는 거 똑같고 옆으로 네 박자 가시는 거 똑같은데 남성이 대각선으로 빠지시면서 몸이 살짝 열려 계실 거예요. 여기가 2번. 방향 바꿔 다시 보여드리면 1번 막기 1번 베이직은 다섯, 여섯 그대로 정면으로 넘어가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그대로 후진해서 디귿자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 아니고 옆 아니고 대각선입니다. 대각선으로 하나, 둘. 그럼 몸이 이렇게 조금 열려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막기 베이직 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막기 베이직 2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막기 베이직 1번, 2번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남성의 베이직은 좌회전, 우회전입니다. 남성의 좌회전, 우회전. 자, 남성 오른발 항상 기본 베이직은 뒤로 빠지셨는데요. 남성 좌회전, 우회전은 앞으로 전진이십니다. 전진. 셋, 넷. 직진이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싶으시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고 싶으시면 왼쪽으로 발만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다시. 자, 먼저 우회전. 셋, 넷, 다섯입니다. 그리고 찍으세요. 그 자리에서 찍으시고요. 그 찍으신 발로 하나, 둘 정리. 셋, 넷, 우회전. 오른쪽으로 돌려놓으시고 찍으시고 찍으신 발로 하나, 둘. 오른쪽 회전입니다. 다시 이번에 왼쪽. 셋, 넷. 좌회전은 왼쪽으로 돌려놓으셔야 돼요. 내가 돌고자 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찍으셔요. 찍으시고 찍은 발로 정리. 셋, 넷, 다섯입니다. 왼쪽으로 돌려놓으셨어요. 찍고 찍은 발로 정리. 그렇게 해서 좌회전, 우회전입니다. 다시 여기서 남성은 오른발을 직진을 해 놓으시면 내가 찍고 나서 회전을 100% 못합니다. 못하십니다. 왼쪽도 마찬가지세요. 직진을 하시는 순간 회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남성 오른발만 미리 돌려놓으세요. 내가 회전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건 우회전, 마무리. 우회전, 찍고 마무리. 좌회전은 왼쪽으로 돌려놓으시면 되겠죠. 네, 돌고자 하는 방향으로 찍고 마무리. 셋, 넷, 다섯, 찍고 마무리입니다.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셋, 넷. 자, 돌고자 하는 방향 이렇게 돌리시지 마시고 발이 한번 진행입니다. 진행하시면서 돌려놓으시고 찍으시고 찍으신 발로 거의 제자리에서 마무리. 셋, 넷. 자, 왼쪽으로 돌리실 때는 왼쪽으로. 그리고 찍으시고 그 자리에서 마무리. 셋, 넷. 오른쪽으로 돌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돌려놓으시고 찍고 거의 자기 자리에서 마무리. 자, 좌회전은 왼쪽 찍어주시고 그 자리에서 마무리. 자, 이렇게 남성 좌회전, 우회전 베이직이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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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아랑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루박 남성의 막기 1번, 2번이었습니다. 자, 남성 발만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을 잡으시고, 자, 남성 막기 베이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왼손을 뻗어주실 거고요. 그러면 여성이 와서 왼손을 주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후진. 그리고 여성 2회전 시켜주시면서 손 놓고 넘어가서 오른손 마무리. 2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번에는 이 손을 뻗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지나오는 여성을 대각선으로 따라가시면서 허리. 그럼 남성 몸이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라 이 방향으로 열려 있을 겁니다. 좌회전, 우회전 두 세트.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받으실 겁니다. 여성 허리를 이쪽도 받으실 거고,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받으실 거고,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대각선 쓰지 마시고 정면으로 남성이 마무리를 해주시고 지나가는 여성의 어깨 터치로 2회전 사인을 주고 하나, 둘, 90 넘어와서 마무리입니다. 2번은. 자, 반대 방향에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1번. 셋, 넷, 손, 남성 그대로 뒤로 후진. 여성 2회전 시켜주시면서 180 넘어와서 오른손 마무리. 자, 2번 여자 좌회전, 셋, 넷, 허리 잡으러 대각선 들어가시면 남자 몸이 이렇게 살짝 열립니다. 그리고 좌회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허리 받으시면서 우회전, 이쪽 허리 받으시면서 좌회전, 정면으로 마무리, 하나, 둘, 지나가시는 여성 어깨 터치, 사인 주시고 나는 90 넘어와서 손잡아 마무리. 자, 지금 그럼 이제 옆에 옆모습 보여드리면 셋, 넷, 다섯, 여섯, 손 옆으로 가셔서 남성 그대로 후진, 여성 2회전 시켜주시면서 나 180, 오른손 마무리, 셋, 넷, 2번 내 거 손 가지고 계시다가 여성 허리 들어가시면서 잡고 좌회전, 다섯, 여섯, 하나, 둘, 우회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허리 우회전, 정면 마무리, 그리고 어깨 터치 2회전 시켜주시고 남성 후진. 이렇게 남성 지루박 남성의 막기 1번, 2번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